반갑습니다. 백돌산입니다. 자, 오늘 영상 결코 가볍게 보시면 안 돼요. 에이비온 이렇게 움직이는 거 그냥 움직인 게 아닙니다. 세력들이 각 잡고 제대로 판을 만들고 있거든요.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흔드는 구간은 세력들이 준비를 바로 끝냈기 때문에 움직일 수 있다 설명드렸고, 진짜 크게 움직였어요. 점상한가도 몇 번 가고, 이 당시에 저는 차트 보고 들어간 거 아니고 뉴스 보고 따라 산 것도 아닙니다. 세력이 사실 언제 매집을 끝내가지고 제대로 움직일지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이죠. 세력 스케줄인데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언제 출발해서 어디서 마무리 시킬지 이 과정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에이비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주가 움직임이 자 어때요? 눈에 확 띄었죠. 이전에 보시면 이렇게 내려앉혀 버리는데 이 당시 거래량 있죠. 이걸 보면은 완전히 물량을 잠궈놨습니다. 전형적인 이건 급등 패턴입니다. 악성 물량을 다 털어냈다는 뜻이거든요. 한마디로 뭔가 강력한 움직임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만 물량을 쥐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하락을 가짜 하락이라고 합니다. 더 중요한 건 뭐냐? 이런 패턴 있죠. 한 번으로 끝내는 게 아니에요. 몇 번 주게 됩니다. 그리고 크게 움직이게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당시 뉴스 같은 거 하나도 안 나왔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외부로 새면 안 되는 진짜 재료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받아보는 외신이 있어요. 에이비온 같은 경우에 유월 십구일 날 기술 수출 이야기가 있었고요. 정확하게는 날짜가 유월 넷째 주 그리고 주 초반에 발표가 예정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저는 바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그 뒤로 정확하게 적중을 시켜 드린 거였죠. 뉴스 보고 사면은 운 좋게 백 번 중에 한 번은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구십구 번은 실패할 수밖에 없거든요. 사실 이런 급등주 있죠. 결코 뉴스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순식간에 오백 퍼센트, 뭐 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면 뭐가 필요하냐? 세력의 의지가 필요해요. 어떤 의지냐? 목표가까지 끌고 가겠다는 그 의지. 그리고 이걸 뒷받침해주는 게 바로 세력 스케줄이죠. 저는 그래서 일정이 딱 이렇게 잡혀버리잖아요. 그러면 바로 세력 스케줄 목표가를 계산합니다. 이게 진짜 필요한 건데 잠시 보여드릴게요. 자, 대한민국 시총 일 등 주식이죠. 삼성전자를 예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지금부터 삼성전자의 세력 스케줄 목표가가 바뀌게 될 거예요. 자, 아무래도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존재의 이유가 돈을 벌기 위함이거든요. 그 돈을 벌어서 주주들한테 환원을 하고, 자, 그러면서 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기업이 벌어들이는 매출액, 영업이익부터 해가지고요. 이익 증가율, 자, 알오이, 그리고 배당 수익률, 이런 것들이 주가를 결정하는 자, 핵심 포인트가 되거든요. 지금 다 바뀌었는데, 자, 보기 편하게 제가 살짝 바꿔놓고 보겠습니다. 자, 제가 보기 쉽게 확대를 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고가가 칠만 구천팔백 원, 저가는 오만 천팔백 원이었거든요. 정확하게 세력 스케줄로 계산된 가격대 보면은 열호가 안에서 정확하게 적중을 시켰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에는 일 차 목표가가 칠만 팔천 원, 저가는 오만 오천 원. 자, 보시면요. 고가 칠만 팔천오백 원, 저가 오만 사천오백 원. 역시 열호가 안에서 적중을 했고요. 자, 이천이십사 년에도 역시 마찬가지였죠. 실제 고가 팔만 팔천팔백 원, 저가 사만 구천구백 원이었는데요. 자, 세력 스케줄 목표가로 계산된 고가 팔만 팔천 원, 저가는 오만 원. 역시 열호가 안에서 적중을 시켰습니다. 올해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실제 고가는 십일만 이천사백 원, 저가는 오만 팔백 원이었죠. 보시면 정확하게 열호가 안에서 다시 적중을 시켰습니다. 적중률 구십구 퍼센트인데 이 정도면은 우연이 아닙니다. 정답이죠. 다시 말해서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정해진 스케줄이 정확하게 반영이 된다는 거죠. 에이비온 있죠. 역시 스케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 다 던지면 안 되고 물량 조절은 하되 꼭 쥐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세계 최초 씨엘디엔 쓰리 항체 신약 그리고 오공일 기술 이전 대표는 지분을 계속 늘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세력들이 판을 깰 필요가 없죠. 세력들 매집 단가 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목표가 찍으러 갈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외신에 이미 좋은 이야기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자, 네이버에 에이비온 기술 이전 검색해보면은 연내에 추가 기술 이전 추진 중이다 이런 얘기가 나와죠. 그런데 핵심은 정확한 날짜가 언제냐, 이게 포인트거든요. 외신 같은 경우에는 다음 달에 에이비온의 기술 이전에 대해서 어떤 결과가 announce 발표가 될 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쭉 마지막에 보시면요. 자, 이번 달 아니면 다음 달에 technical expert, 자, 중요 기술 회의 미팅 이후에, 자, 애프터 이후에 일월 달 그리고 땡일 이날에 정확하게 발표가 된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죠. 자, 그래서 핵심은 이거예요. 일정은 지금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포인트는 뭐냐면 이게 지금 움직이고 있어서 이 재료가 딱 터지는 순간 바로 꺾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세력 스케줄 목표가 아래에서 살짝 걸어놓고 다 정리해서 수익 챙기면 되는 거예요. 이미 이걸로 많은 재미를 봤습니다. 자, 에이비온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삼십 원 딱 깨졌을 때 소통방에서 정확하게 저점 알려드렸습니다. 실제 바닥 얼마였느냐, 천구백십일 원이었어요. 여러 칸에서 역시 적중했고 그 뒤로 백 퍼센트 넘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나올 수 있는 목표가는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했는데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그래서 영상에서는 공개를 못합니다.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이걸 모르면요 진짜 올라갈 때 팔고 없어요. 그런데 내려오면 딱 팔거든요. 팔자마자 다시 올라갑니다. 이런 패턴이 반복될 수밖에 없어요. 전기차 테마로 스물세 배 움직였던 포스코엠텍 역시 마찬가지였죠. 순간적으로 그 한 해에 사백 배라는 상승을 보였는데 이미 우리는 목표가에 왔으니까 더 이상 들고 갈 필요가 없다. 자, 절대 물리면 안 된다. 수익 챙기시라고 제가 강력하게 설명을 드렸죠. 이번에도 역시 이렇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면 소통 남겨주시고요. 내가 시간이 없다 그러시는 분들은 에이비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내년 저가 그리고 고가 전부 공유 드릴 거고 세력 일정까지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돈 안 받습니다. 그런데 소통방이 확실히 수익률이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게 단기 급등주도 공략을 하거든요. 수급이 모여서 올라가는 종목들은 이 차트에 백 퍼센트 걸립니다. 회색 라인이 목표가 일 차고요. 주황색이 이 차, 파란색이 목표가 삼 차인데 분할로 매도를 하게 되면 재미를 많이 봐요. 자, 우린 피티에스도 오천삼백 원 아래에서 공략을 했는데 정확하게 최고가 적중을 시켰습니다. 자, 일주일 만에 꽤 괜찮은 결과 가져갔죠. 이게 단순 계산만 하더라도 일주일이면 육십 퍼센트고 한 달이면 이백오십 퍼센트, 일 년이면은 말 안 해도 아실 거예요. 소통방에서는 단기 급등주 항상 공략을 하는데 이번에 에이비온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한 종목, 딱 한 종목 선별해가지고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수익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주식시장이 올라가다 보니까 빚내서 주식을 했는데 망한 거 아닌가, 외국인들 다 던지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죠. 걱정이 되실 수 있는데 사실 주가가 올라가면 이런 기사들은 항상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자세히 봐야 될 게 증권시장의 엘리트라고 하죠. 리서치 센터장들은 제조업 말고 지금은 테크 기업에 장기 투자하는 게 내 계좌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다. 공식적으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게 긴가민가 하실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럴 때일수록 제대로 된 정보가 필요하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주식 설명드릴 건데 이 주식은 차트로 설명을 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잡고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주목해야 될 게 뭐냐, 내년에 한국 증시를 이끌 수 있는 주도주가 될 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은 오십일 퍼센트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유통 주식 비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한마디로 유통되는 주식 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회전을 빨리 시키는 이유는 그들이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왜 그럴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인증한 국내 유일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쪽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들 아시죠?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주도주가 되면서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삼십 배 급등을 했고요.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죠. 지금 현재 이런 패턴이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기술을 글로벌 특허로 등록을 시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거의 뭐 독점이죠. 백조 시장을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구조라 이렇게 되면 이익이 증가하면서 엄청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통령의 뉴스 브리핑 이후 거래가 붙기 시작하는데 아직 시가총액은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자, 한마디로 세력들이 따라 붙었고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고, 이런 주식이야말로 부자들이 진짜 몰래 사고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보내고 있는 신호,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정보가 없거든요. 그런데 언제 아느냐? 주가를 엄청 띄워놓고 그들이 던지기 직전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은 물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정보를 알게 된다면 제대로 수익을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식은 급하게 안 잡아도 돼요. 한 달에 막 삼십만 원씩 꾸준히 적금하듯이 잡아가면은 내 계좌를 엄청나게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삼십만 원도 좀 귀찮다. 그럴 경우에는 단돈 백만 원이라도 묻어둔다면은 내, 내 계좌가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거든요. 한마디로 똑같은 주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 수익률은 열 배 아니죠. 백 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수급이 꼬여가지고 진짜 수익 기회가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짜 수익을 내실 분들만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안내 드릴 거예요. 주식시장은 결코 혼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곳이죠. 오늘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대박을 줄 수 있습니다. 이 기회 꼭 살려보시길 바랄게요.